안녕하세요, 미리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일본에서 한 번도 안 먹어봤던 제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다 달아놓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짠! 이 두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파스타 소스거든요. 일본이 파스타 소스를 진짜 잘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일본 갈 때마다 스파게티 파스타 소스를 꼭 사오긴 하는데 또 이게 간편한데 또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거 두 가지를 한번 사봤고, 이거 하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니크림이고, 이거 하나는 다까나또 베이컨이라는 건데, 이게 다까나가 갓이에요. 갓. 갓 파스타. 제가 갓을 또 좋아하거든요. 또 일본에는 갓을 절여가지고 장아찌처럼 먹는데 그게 다까나라고 해요. 그거를 넣은 파스타 소스입니다. 처음 사봤는데 이게 피에트로라는 일본의 그 유명한 레스토랑 맛집이라고 해요. 저도 피에트로 레스토랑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피에트로 레스토랑의 파스타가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그런 피에트로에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두 제품 다 쇼츠로 먼저 영상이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이거 진짜 우니향, 성게알 향이 많이 나서 좋았고, 이거는 그냥 깔끔한 오일 파스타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갓이 너무 맛있어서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이거 피에트로 이 제품입니다. 짠! 이거는 오사츠 도키시라는 과자입니다. 이거 고구마를 튀겨가지고 고구마칩 같이 만들어 놓은 과자인데 이게 오사츠 적혀있잖아요. 한국의 오사츠랑은 달라요. 한국에서 파는 오사츠도 일본에서 팔긴 하거든요. 가르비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거는 이렇게 우하에서 나온 미카쿠토? 미카쿠토인가? 아마 이게 미카쿠토라고 읽는 것 같은데 이거는 미카쿠토에서 나온 오사츠이고 이거는 진짜 고구마를 튀긴 칩입니다. 근데 유탕 처리가 돼서 달달하고 맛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한국에서 파는 오사츠는 먹어봤지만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데 한국에 있는 오사츠도 맛있지만 이것도 이제 진짜 고구마를 튀겨놓은 거라서 맛있더라고요. 추천! 짠! 그 다음에 이거는 사쿠사쿠 판다입니다. 이거는 카바야에서 나온 사쿠사쿠 판다 초코 과자인데요. 약간 이렇게 쿠키에 초코가 씌워져 있어요. 팬더 모양 초코가. 빈츠 같은 맛이 날 수도 있는데 좀 더 빈츠보다는 과자가 가벼운 느낌이고 초코가 진짜 맛있어요. 이 카바야 초코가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랑 좀 비슷한 게 아르포토 있잖아요. 한국에서는 뭐라 그러지? 알포트? 알포트랑 좀 비슷한 느낌도 있지만 저 이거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조금 달라요. 근데 저는 알포트도 좋아하고 사쿠사쿠 판다도 맛있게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근데 좀 이렇게 알포트보다 좀 새로운 맛이라서 요즘에 이 사쿠사쿠 판다를 잘 먹고 있어요. 그리고 귀엽지 않나요? 판다 모양? 판다래. 팬더 모양이 엄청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다음도 똑같은 사쿠사쿠 판다인데요. 이거 사쿠사쿠 판다 이거는 이제 작게 5봉지가 들어있고 이건 화이트 초코예요. 화이트 초코. 이게 또 화이트 초코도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봉다리가 5봉다리 들어있고 여기 안에는 한 5, 6개 정도 들어있던 것 같아요. 표정도 진짜 다양하죠. 이게 화이트 초코지만 이게 밀크 초코도 같이 들어있어서 맛있었어요. 저는 화이트 초콜릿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여기 밀크 초코가 들어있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거 산카쿠 초코파이라는 이게 후지야에서 나온 과자입니다. 오란다 코코아 100% 사용을 했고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이렇게 들어있고 요런 삼각형 모양의 초코 과자입니다. 안에 파이가 들었구나. 그냥 초코 과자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초코 과자인데 안에 이렇게 겹겹이 파이가 들어있어서 좀 고소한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후지야 디저트가 또 맛있거든요. 초코 과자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음, 짠! 이것도 후지야 마카다미아 쇼콜라입니다. 이거는 아까랑은 다르게 이렇게 마카다미아가 들어있는 쿠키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다음, 짠! 이거는 가메다 제과에서 나온 시로이 후센이라는 하얀 풍선이라는 과자이고요. 이게 이름이 너무 재밌지 않나요? 하얀 풍선. 근데 진짜 이게 과자인데 엄청 가벼워요. 쌀과자 같죠? 근데 여기 안에 밀크크림이 들어있대요. 근데 가메다 제과는 이제 일본의 센베가 맛있는 이렇게 회사거든요. 근데 센베 회사에서 갑자기 이런 하얀 과자가 나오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 제가 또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엄청 가벼워요. 과자가 엄청 가볍고 입에 넣으면 그냥 바로 녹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밀크 크림이 좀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과자는 재미로만 사봤고 굳이 또 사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뭘 먹었다는 느낌도 없고 너무 그냥 바로 녹아버려가지고 밀크크림은 맛있지만 아예 차라리 밀크크림이 맛있는 다른 과자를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식감이 진짜 신기했던 과자예요. 한 번쯤은 먹어봐도 될 법한 그런 과자였습니다. 짠! 그 다음에는 이 콩 샘베인데요. 마루다이즈 샘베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상고 제과라고 적혀 있고 이거는 이제 처음 먹어보는 거긴 하거든요. 간장 맛은? 근데 소금 맛은 제가 일본에서도 좋아해가지고 자주 먹었었어요. 근데 간장 맛은 처음 봐가지고 사봤는데 역시 센베 하면은 간장 맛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리고 이 콩 센베가 진짜 고소해요. 콩이 그 볶음콩 알죠? 볶음콩, 한국에도 볶음콩 팔잖아요. 그게 콕콕콕콕 박혀가지고 고소하면서 짭짤달달해서 맛있습니다. 저는 이거 무조건 추천이에요. 부모님들도 좋아하시는 맛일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일본 센베가 엄청 짜요. 근데 짠 거는 감안하시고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짠! 미소 센베입니다. 이게 미소 된장 센베거든요. 근데 된장 센베 하면 뭐 된장 냄새 나는 센베라고 라고 하실 수는 있지만 된장 냄새 거의 안 납니다. 그냥 달달 짭짤한 그런 맛이고 좀 된장 맛이 살짝 느껴질 수는 있어요. 일본 미소.
근데 저 이 된장 미소센베는 처음 먹어본 건 아니지만 이 다케다 미소센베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일본에서 미소센베가 진짜 많이 팔아요. 종류도 다양하고 브랜드도 다양하고 다케다에서 나온 미소센베는 처음 먹어보기 때문에 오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전병 같은 그런 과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전병보다는 좀 더 짭조름한 맛이 난다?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 미소센베 진짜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맛있거든요. 미소센베 말고 생강 맛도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한국에서 비슷한 과자 있잖아요. 생강 전병 같은 느낌? 그것도 맛있습니다. 그 다음, 짠! 이거는 좀 유명하죠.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이거는 크리스피 초코입니다. 이거는 시리얼을 초코에 묻혀서 뭉쳐놓은 느낌의 과자이고요. 진짜 바삭바삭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처음 먹어보는 제품은 아니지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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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먹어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소개 영상에 담아봤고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오늘 소개 제품은 끝입니다. 이거 마루다이즈 샘베랑 미소 샘베. 이거는 진짜 일본 과자 중에 별미지 않을까 싶어서 이 두 가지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일본에서 이거 두 가지를 좀 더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일본에서는 이제 따뜻한 녹차랑 먹으면 또 그게 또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녹차랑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오늘 소개드린 제품 중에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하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